여기는 바로 클라씨의 DREAM CONCERT in Japan 대기실. 여러분, 저희 클라씨가 드콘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드릴지 아주 궁금하시죠? 그럼 그 현장을 바로
제 오늘 의상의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체인 팔찌도 있고요. 체인 귀걸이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엄청 커다란 벨트와 이 반짝반짝거리는 치마와 다리에 레그 워머도 했는데 이게 계속 흘러내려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요. 어제 돈키호테에서 산 손톱 큐빅도 붙이고 그레이 렌즈도 꼈어요.
무대할 때 그레이 고맙다 친구들.
그래서 1시간 정도 뒤에 무대를 하러 가고요. 아주 기대됩니다.
그래서 오늘 의상이 왠지 모르게 빨간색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스킨 톤으로 손톱을 했는데 오늘 의상은 검정색이었네요. 큰일 났다. 그래서 오늘은 손톱을 드러내지 않겠습니다. 파츠 어때요? 클리키를 향한 내 마음. 그리고 오늘은 진짜 눈화장도 평소랑 조금 달라요. 오늘 강렬해 보이려고. 의상도 그렇고 강렬한 느낌으로.
근데 이번에는 일본을 좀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그래서 너무 진짜 재밌게 잘 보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주쿠에 가서 회전초밥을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거기에서 장어초밥이라는 초밥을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었고 날치알 김밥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날치알이 진짜 톡톡톡톡톡 터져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은 뒤에가 반전인 바지를 입었어요. 오늘은 포니테일로 묶었고요. 완전 힙 걸. 요새 어쩌다 보니 옷을 되게 힙하게 입고 다니는데 힙 걸로 살아보겠습니다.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너무 화려해서 아, 어떡하지 했는데 이게 하고 싶더라고요. 엄청 화려한 느낌스. 이쁘죠? 포토월에서 제 이렇게 스팽글 반짝이는 의상만큼이나 제 손톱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곧 무대를 하러
아주 재밌을 것 같다.
기대되세요? 너무 기대되세요? 너무 시원해졌어요.
오늘 무대도 꺼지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작년에 듣고 했었는데 뭔가 좀 일본에 와서 하게 되니까 뭔가 되게 새롭고 또 설레는 것 같네요. 근데 오늘 리허설 할 때 무대에서 딱 서가지고 하는데 어쨌든 리허설이니까 관객분들이 없으셨는데도 너무 설레더라고요. 무대를 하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요.
채원 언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다시해요.
콘서트 무대를 하러 올라가기 직전이고요. 예쁜 인이어를 끼고 오늘 무대 한번 꼬시고 오겠습니다. 엄청 공연장도 넓고 좌석도 엄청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긴장이 되기도 하지만 파이팅해서 잘 하고 오겠습니다.
나 이거 고정만 하고.
저는 지금 부었어요.
미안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부었어. 얼굴이 동그래.
팩만 빼줘. 네, 팩.
동그랗지? 얼굴은 동그랗지만 무대는 잘할 수 있어요. 저희 오늘 드림 콘서트 아주 재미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시작했어요. 아! 떨립니다. 잊어버리자.
콘서트니까 강한 게 더 좋지 않아? 근데 이거를 완전 그렇게 뭐?
아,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아? 아, 나 갑자기 떨려.
무사히 마치고 왔습니다. 맞아요. 근데 사실 카메라가 잘 안 보였어요. 팬분들이 여러 색깔의 응원봉을 가지고 계셨는데 카메라 주위에 불빛들이 엄청 반짝반짝하게 있으니까 빨간불이 잘 안 보여서 카메라를 잘 못 봐서 너무 아쉽지만 우리 모두가 잘했어. 누가 왔습니까?
귀염이에요.
DREAM CONCERT 첫 번째 무대 한 소감은?
응. 제가 웃겼습니다.
왜 웃기셨죠?
준비 다 됐으니 좀 비켜봐 라는 가사인데 제가
뭐라고 하셨죠?
준비 다 됐으니 좀 비켜라. <laughs> 좀 비켜라 이렇게 했더라고요.
좀 비켜라. 좀 비켜라.
근데 이게 송출된 거예요. 준비 다 됐으니 좀 비켜라 이렇게 해가지고 시무룩했습니다.
두 번째 무대는 어떻게 또 틀리실 예정이신가요?
지금 안 칼지게 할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안 칼지게 정면만 보고 할 거예요. 이 눈빛으로.
저희는 1부 공연을 마쳤고 1부 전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가 긴장을 했나? 표정이 되게 얼어있다.
카메라 계속 생각만 하다 보니까 표정을 신경을 못 썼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카메라를 정확히 다 찾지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그냥 2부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잘 즐기다 오려고요. 왜냐면 1부의 아쉬움을 2부에서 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스처 정하고 있어요, 저희. 약간 2부인 만큼 조금 파격적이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제가 지민 제스처를 하나 정해주려고 하거든요. 지민이가 이제 눈길이 자꾸 가는 걸 멈출 수조차 없을 걸. 멈출 수가 없어. 멈출 수가 없대잖아. 그러니까 안 멈춰야겠지. 어떻게 안 멈출 거야?
뭐가 있을까? 달리기를 멈출 수가 없어.
달리면 안 돼? 그러면 이제 돌출로 넣어줘야 거야. 눈길이 자꾸 가는 걸 난 멈출 수조차 없어.
고민된다.
그렇게 해주면 안 돼?
아니면 라이브 인증을 위해서
Rock and roll! Dream concert, are you ready? Dream concert, are you ready? Make some noise! Let's dream, everyone! 이렇게 하는 거야.
준비되기만
괜찮다. 그리고 저희의 제스처는 아마 저로 인해서 다 바뀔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근데 아무도 안 바꿔줄 것 같긴 하지만 저 혼자 한번 추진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팬분들이 진짜 엄청 많으신 거예요. 지금 마지막에 돌출 들어가서 엔딩할 때 선유라는 이름을 들고 계신 플랜카드를 들고 계신 분을 본 거예요. 엄청 멀리서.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막 안녕 막 이렇게 했는데 그 넓은 공간에 저희 멤버 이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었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선유한테 무대 끝나자마자 바로 알려줬어요.
2부 가봅시다.
마지막
바꾸자.
두 번째 무대도 화이팅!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다시 무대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끝났는데요. 우선 뭔가 엔딩의 그 왼쪽 편에 저희 팬분들이 부채랑 플랜카드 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덕분에 너무 신나게 전출까지 할 수 있었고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아티스트 분들을 이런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재밌는 공연을 꾸밀 수 있어서 너무나도 뜻깊은 영광이었고 너무나도 행복했고 또다시 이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클리키를 이렇게 큰 무대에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정말 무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큰 무대에 섰는데 정말 열심히 연습한 만큼 다들 다치지 않고 무대를 잘 끝낸 것 같아서 너무너무 뿌듯하고요. 클리키 분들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에너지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클리키 너무 고마워요.
저는 엄청 멀리서 보는데도 클리키 팻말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클리키다. 그리고 저희 시작하기 전에 누가 클라씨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맞아. 너무
네, 그거 듣고 와, 나 진짜 힘내가지고 진짜 멋있는 무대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오늘 클라씨 수고했습니다.
클라씨! 클라씨 사랑한다.
하나, 둘, 셋. 클라씨 사랑한다! 클리키 사랑한다! 그럼 지금까지
클라씨였습니다.
드림 콘서트 내년에 또
만나요! 만나요! 불러주세요! 드림 콘서트 사랑합니다!
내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드림!
2023년.
내년으로.